깨달음에만 집착하지 말라. 깨달음에 대한 지나친 집착은 번뇌의 원인이 되어 고를 만든다. 깨달음이란 다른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해야 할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불교의 궁극적 실천 목표는 생사를 넘어선 깨달음, 즉 각의 세계로 들어서서 부처가 되어 생사윤회를 다시는 하지 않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불자들이 절대로 간과해서는 안 될 중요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만약 어떤 수행자가 각의 경지에 이르러 부처가 되었다고 했을 때 존재하지도 않은 윤회를 끊었다고 단호히 말할 수 있을까요? 또한 자기의 깨달음이 중생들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가입니다. 만약 중생들에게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한다면 그는 그저 소승에만 집착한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석가모니 부처님의 위로는 깨달음을 구하고 아래로는 중생을 제도하라는 상구보리 하와 중생의 가르침에도 크게 어긋나기 때문입니다. 이쯤에서 우리는 부처란 도대체 무엇인가에 대해 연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전에 조계종 대종사 한 분이 이런 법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만약 그대가 부처를 만난 적이 있거나 본 적이 있다면 그것은 거짓이다. 부처란 번뇌로 인해 생기는 망집을 끊어내어 고에서 벗어나 마음의 평안을 얻은 상태를 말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부처란 형상이 아니라 번뇌를 끊어낸 마음이다. 이거야말로 부처를 바로 말한 것입니다. 곧 마음이 부처인 즉심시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찰나로 일어나는 생각 하나에 의해 중생이 되었다가 부처가 되었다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오도하여 부처가 되었다는 말은 이치에도 맞지 않는 생각입니다. 비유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길을 가다가 길거리에 떨어진 지갑을 발견했는데 그 속에 수십만 원의 돈이 들어있었습니다. 이것을 주워서 주인에게 되돌려주면 부처가 되는 것이고 그냥 꿀꺽 삼키면 중생이 됩니다. 그런데 어떤가요? 그 지갑으로 인해서 순식간에 번뇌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돌려줄까 말까. 이것이 바로 중생의 마음입니다. 그냥 이 돈은 내 것이 아니라 남의 것이니까 무조건 돌려주어야 한다는 마음이 바로 부처입니다. 그러므로 부처란 번뇌 자체가 없는 깨우침의 마음을 말하는 것이지 깨달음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수행자가 생사윤회를 끊기 위해 깨달음에 집착하는 것은 잘못된 견해라는 것입니다. 과연 그런 수행자가 부처가 될 수 있을까요? 만약 그렇다면 금강경의 대승종정분에서 말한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사상 중에 아상과 중생상에 걸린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수행자들은 삶이 곧 고라는 전제하에서 고통스러운 생사윤회를 끊어내기 위해 하는 것이 불교 수행의 목적이라고 하지만 죽어보지도 않고 어떻게 생사가 윤회한다는 것을 알 수 있을까요? 오직 깨닫기 위해 수행한다는 건 소승적 생각일 뿐 석가모니 부처님이 추구한 대승의 경지가 아니며 석가모니 부처님의 위대한 가르침을 잘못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깨우친 부처님은 없습니다. 만약 있다면 그는 진리를 가지고 온 석가모니 부처님과 같은 성인입니다. 부처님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용화 부처님처럼 공사상의 진리를 가지고 오신 분입니다.